2번 타자 장원진. 초구 스트라이크.
아, 빠르네요.
네, 149km.
149km짜리의 빠른 직구가 바깥쪽에 코너웍도 코너웍이지만 공이 굉장히 낮게 들어오거든요.
네. 이런 볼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이제 권혁 선수인데요.
네, 저 정도 공을 만약에 자유자재로 제구력을 갖고 던진다면은 치기가 그렇게 쉽지 않겠는데요.
그렇죠. 1-0. 몸쪽 높게 타구 파울쪽입니다. 양준혁 따라갑니다. 양준혁 잡지 못합니다.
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인데 타구가 좀 힘들었어요, 잡기는.
네. 그럼요. 일루수 양준혁 선수 뒤로 가는 타구였고 상당히 까다로운 타구. 최선을 다하는 모습. 양준혁.
그렇죠. 열심히 하죠.
네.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점수는 4대3이 됐고 주자는 3루 스윙 삼진.
지금
투아웃. 낫아웃 상태.
이정식 포수요.
네네.
빨리 잡아서 태그를 해야죠. 지금 낫아웃 상태거든요.
그러니까요. 낫아웃 상태인데요. 네.
3루 주자가 있단 말이에요.
우물쭈물하면 안 돼요.
하하, 여기서 만약에 최경환 선수하고 승부가 잘 되면은 그 참 견제.
정말 아쉽죠. 그렇게 되면
<laughs>
안 줘도 되는 점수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요.
그렇죠.
자, 일단 올라와서 장원진 선수는 삼진 처리했습니다. 권혁 투아웃, 주자는 3루, 타석에는 최경환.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 파울 154km.
그리고 154km, 149km짜리 직구를 던지는데 투스트라이크 잡아놓으면 타자를 잡을 생각을 해야죠.
네.
<laughs> 아, 좋은 공을 갖고 있으면서도 참 또 김한수 선수도 아쉽게 됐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예, 뛰어오는 주자가 자꾸 눈에 들어오니까 아무튼 투구 쪽에 신경 쓰다 보니까 공을 정확하게 잡지 못했죠.
네네. 네. 스트라이크.
아, 152.
아, 정말 볼도 묵직하고 정말 빠르네요.
또 왼손과 또 왼손에다가 또 150 넘어가면 더 치기 힘들어요.
그렇죠. 컨트롤도 되고. 바깥쪽 볼입니다. 156km가 찍히는데요.
아, 대단합니다. 진짜 이거는 뭐,
올 시즌 최고 구속이 아닌가 싶어요, 권혁 선수.
왼손 투수가 156을 던진다는 것은요.
네.
지금도 뭐 거의 스트라이크 다름없는 좋은 공이거든요.
그렇죠. 투스트라이크 원볼.
또 이런 상황에서 변화구 하나 던지면은 뭐 타이밍 완전히 뺏겠는데요.
네. 세이프 삼진!
아, 깜짝 못하네요.
네, 바깥쪽 직구.
왼손과 왼손에서 150 이상 나오면 힘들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좋은 공을 갖고 있는데 왜 1루에 무리한 그 견제?
그 견제 하나 때문에 지금.
<laughs>